봄의 풍광이 아름답다는 충남 공주의 마곡사를 다녀오고자 했습니다. 마곡사 주차장에 도착해 굽이굽이길을 감상하며 걷는데 태화산 마곡사라는 편액이 걸려있는 일주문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춘마곡이라 했듯이 일주문을 지나 마곡사로 다가가는 진입로는 나무와 봄꽃들의 아름다움이 빼어납니다. 마곡사는 백제 무왕 사십일 년인 육백사십 년에 자장율사가 창건한 절입니다. 이후 고려 명종 때 보조국사가 중수하는 등 총 다섯 차례에 걸쳐 큰 중수를 거쳐 오늘에 이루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산사 한국의 산지승원이 유네스코 지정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이곳 마곡사는 일곱 개 등재 사찰 중에 하나가 되었습니다. 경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감도를 보니 마곡사의 가람 구성은 고성 금강산의 건봉사나 해남 두류산의 대흥사처럼 계곡을 기준으로 남원과 북원 등 두 개의 가람이 공존하는 형태입니다. 이곳 마곡사는 남원구역은 영산전을 중심으로 일각을 이루고 있고 북원구역은 대광보전을 중심으로 또 일각을 이루고 있습니다. 경내로 진입하는데 해탈문이 남원구역에 세워져 있습니다. 해탈문 현판이 걸려있는 전각으로 다가가는데 왼쪽 영산전의 문이 닫혀있는 평소와는 달리 오늘은 열려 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영산전을 둘러보고 나오겠습니다. 영산전은 마곡사에서 가장 오래된 전각으로 보물로 지정되어 있으며 이 영산전의 현판은 조선 세조대왕이 이곳을 직접 방문하여 써서 하사한 어필이랍니다. 세조는 마곡사에 은신하고 있던 매월당 김시습을 만나러 왔으나 부여 무량사로 거처를 옮긴 매월당 김시습을 만나지 못하자 세조가 이곳 마곡사를 떠날 때 매월당이 나를 버리고 떠났으니 임금이 타고 온 가마인 연을 타고 갈 수 없다 라고 하면서 타고 온 연을 징표로 이곳 마곡사에 남겨두고 소를 타고 떠나갔다고 합니다. 먼저 이곳 영산전부터 참배하고자 영산전 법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원래 영산전에는 석가모니 불상을 주불로 하여 여러 나한상을 봉안하는 것이 일반적이지만 나한 대신 작은 불상을 봉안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경우에 달리 천불전이라고 합니다. 마곡사 영산전도 여러 기록에 천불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영산전 안 법당으로 들어가니 일곱 구의 불상과 그 불상 주위로 천여 구의 작은 불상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영취산에서 법화경을 설하는 석가모니를 포함한 과거 칠불과 설법을 듣는 수많은 군중들이 영산회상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산전 앞마당의 홍성루라는 누각 앞에는 스님들의 수행처인 선원이 있습니다. 선원의 전통적인 수행 방법은 스스로 탐구하는 것이며 초하루와 보름에 삭발식과 함께 조실 또는 선지식의 설법을 듣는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선원은 정기적으로 일정 기간 동안 안거 수행을 합니다.
음력 사월 십오일에서 칠월 십오일까지를 하안거라 하고 음력 시월 십오일부터 다음해 일월 십오일까지를 동안거라 합니다. 영산전을 빠져나와 해탈문을 통과했습니다. 이 해탈문을 지나면 속세를 벗어나 불교 세계로 들어가게 되며 해탈의 마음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여느 절의 불이문에 해당하는 전각입니다. 불이는 진리는 둘이 아니라는 뜻에서 연유합니다. 부처와 중생이 다르지 않고 생과 사, 만남과 이별 역시 그 근원은 하나입니다. 이렇게 불이의 뜻을 알면 해탈할 수 있으므로 불이문을 달리 해탈문이라고 하는 겁니다. 불이문을 통과해야만 진리의 세계인 불국토에 들어갈 수 있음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거 해탈문에는 금강역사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해탈문을 지나면 두 번째 문으로 불법을 수호하는 사천왕상이 봉안되어 있는 천왕문이 서 있습니다. 문 통로의 좌우에 봉안된 사천왕은 수미산 중턱에서 동서남북의 네 방향을 지키면서 불법 수호, 인간 선악의 관찰, 불법에 귀의하는 사람들을 수호하는 호법신입니다. 이 천왕문을 통과해 조금을 더 걸으니 아름다운 모습의 홍예교인 아치형 돌다리인 극락교가 나옵니다. 이 다리를 건너 북원구역의 절마당으로 들어섰습니다. 절마당에 있는 공주 마곡사 오 층 석탑에 눈길이 갑니다. 고려말 원나라 라마교의 영향을 받아 세워진 탑으로 세계적으로도 희귀한 탑이라고 합니다. 보물 제칠백구십구 호로 지정된 이 오 층 석탑을 감상하고 오른쪽 연마당에 서서 전각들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눈에 감고 중심 법당으로 향했습니다. 절마당 중앙에 있는 오랜 역사를 지닌 전각이 바로 대웅보전입니다. 보물로 지정된 이 대웅보전은 임진왜란 때 소실된 후 순조 십삼 년인 천팔백십삼 년에 다시 지어진 전각입니다. 대광보전의 현판 글씨는 화가 김홍도의 스승인 강세황의 글씨라고 합니다. 대광보전 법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법당 안으로 들어가니 절마당 쪽이 아닌 동쪽으로 향해 장엄한 비로자나불이 봉안되어 있습니다. 영주 부석사의 무량수전에서 본 불상의 모습과 같습니다. 비로자나불의 손모습을 보니 한 손가락을 세우고 다른 손의 손가락이 그 손가락을 누르고 있는 수인 모습입니다. 이 의미는 마음을 눌러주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겁니다. 법당 내 불상 뒤로 돌아가면 벽면에 거대한 백의 관세음보살도가 모셔져 있습니다. 이 대광보전에 얽힌 전설이 있습니다. 대광보전 마루에는 나무 껍질로 만든 삼십여 평 정도의 돗자리가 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앉은뱅이가 어느 날 이곳에 불공을 드리러 왔는데 백일 기도를 하는 틈틈이 이 돗자리를 짰다고 합니다. 그렇게 백일 기도를 마치고 법당을 나갈 때에는 들어올 때와 달리 걸어서 나갔다고 합니다. 대광보전을 참배하고 나와 왼쪽으로 계단을 올라가면 경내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대웅보전 현판이 걸려있는 전각이 있습니다.
이 대웅보전 현판의 글씨는 신라시대 명필인 김생의 글씨라고 합니다. 이 전각은 특이하게도 중층 구조로 되어 있는 전각으로서 초창기에는 경전을 보관하는 전각이었다고 합니다. 하층은 정면 오 칸, 측면 네 칸이고 상층은 정면 세 칸, 측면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전각은 보물로 지정되어 있으며 아래에 있는 대광보전보다 백오십여 년 앞서서 효종 이 년인 천육백오십일 년에 지어진 목조 건물이라고 합니다. 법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삼존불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또한 네 개의 법당 안에 중층 구조를 받치는 싸리나무 기둥이 있는데 이와 관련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싸리나무 기둥을 안고 돌면 아들을 낳는다고 합니다. 또 죽은 사람이 사후에 염라대왕 앞에 가서 마곡사 싸리나무 기둥을 많이 돌고 왔다고 말하면 극락길이 가깝고 그렇지 않으면 지옥으로 보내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나름 재미있는 이야기를 담고 있는 법당을 나와 옆의 산길을 내려와 개천을 따라 만들어진 산책로를 걸으며 힐링의 시간을 갖고 절마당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그 옆의 응진전으로 향했습니다. 나한전의 역할을 하는 전각의 다른 명칭입니다. 이곳에 봉안된 나한은 아라한의 준말로 이들은 무량의 공덕과 신통력을 지니고 있어 열반에 들지 않고 세속에 거주하면서 불법을 수호하는 존재입니다. 전각에 나한을 몇 명 모시느냐에 따라 전각 명칭이 달라지는데 십육 나한을 모신 경우를 응진전이라고 합니다. 전각 안으로 들어가니 자유분방한 나한의 모습을 한 금동 나한상들이 모셔져 있습니다. 참배를 하고 나와 마당의 운마리 반매움 수각에서 목을 축인 후 신강단과 절의 살림에 쓰이는 물건을 넣어두었던 창고인 오래된 고방을 둘러보고 그 옆의 관음전으로 발걸음을 했습니다. 관음전에 들어가 경건하게 참배를 하고 나왔습니다. 절마당의 극락고 옆의 범종루를 둘러보는 것을 끝으로 마곡사 순례를 마치고 나와 기존의 계곡길이 아닌 산길인 백범 명성길이라고 명명된 산책로로 향했습니다. 마곡사는 백범 김구 선생과 관련된 역사도 서려해 있는 곳입니다. 구한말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가담한 이번 장교를 살해하고 그 혐의로 체포되어 옥살이를 하다가 탈옥해 이곳 마곡사에 은신하였다고 합니다. 마당 오른쪽에 있는 김구 선생이 은신했던 흔적들을 눈으로 보면서 역사의 숨결을 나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산길을 걸으며 조용히 마음의 평안을 얻으며 내려와 일주문을 빠져나오는 것으로 마곡사 순례를 마무리했습니다.